안녕하세요. 저는 결혼한 지 이 년 정도 된 삼십 대 초반의 여자입니다. 저는 대학교에 진학하면서 미술을 전공하고 싶었지만 부모님의 거센 반대에 부딪혀 결국 경영학과로 진학해야만 했습니다. 부모님이 반대하신 이유는 미술은 돈이 있어야 지원을 해줄 수 있는데 당시 저희 집 상황이 좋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부모님의 마음을 이해했기 때문에 저도 힘들었지만 포기해야만 했습니다. 대학교를 졸업한 이후에는 그래도 중견기업에 취업해 그럭저럭 생활하는데 지장은 없었습니다. 부모님한테 한 번씩 용돈을 드릴 경제적 여유도 생겼고요. 직장 생활 외 제가 주로 즐기는 일은 만화책을 읽는 일이었어요. 나이도 먹을 만치 먹은 여자가 집에 와서 만화책을 읽는다고 부모님은 별로 좋아하지 않으셨지만요. 그러다 어느덧 이십 대 후반이 되었습니다. 저는 제 나이에 대해서 별로 심각하게 생각하지도 않았고 스트레스도 없었는데 부모님이 보시기엔 그게 아니었나 봐요. 자꾸 집에만 있지 말고 나가서 사람도 만나고 결혼할 생각도 하라면서 잔소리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다 지금의 남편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 무렵 어머니가 봉사단체에서 만난 분의 아들이라며 빼지 말고 한번 만나보라고 하도 채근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효도한다 생각하고 어머니가 주선한 소개팅에 나갔다가 남편을 만나게 된 거였어요. 저보다 세 살 많은 남편은 공무원으로 학교에서 일하고 있었어요. 선생님은 아니고 학교에서 주로 행정 업무를 보는 사람이었어요. 원래는 소설가가 되고 싶었는데 부모님의 반대로 못했다고 하더라고요. 서로 부모님의 반대로 꿈을 이루지 못했다는 공통점이 있었기 때문인지 말도 잘 통하더라고요. 그렇게 일 년 정도 만났을 무렵 결혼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이미 양가 어른들도 서로 알던 사이다 보니 결혼 이야기가 나왔을 때 큰 소리가 날 일도 없었습니다. 남편 쪽에서 작은 전세집을 마련해 주셨고 저희 친정에서 혼수를 도와주셨고요. 결혼식은 반반 부담했고 자가용은 각자 결혼 전부터 한 대씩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벌이의 경우 제가 남편보다 조금 더 낫긴 했지만 남편은 공무원이라 정년도 보장되어 있었고 연금도 나오니까 뭐 솔직히 누구 한 명이 더 기울고 그런 건 없었어요. 그 점도 저희 부모님이 마음에 들어하시는 부분이었고요. 저는 솔직히 제 인생이 평범하지만 행복할 줄만 알았어요. 그런데 이렇게 어처구니 없는 이유로 남편과 사이가 멀어지게 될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습니다. 결혼 전 저는 분명히 남편에게 그림 그리는 것도 좋아하고 만화책도 좋아한다고 이야기했었고 남편도 그런 저에게 소녀 같다며 했었거든요. 그런데 하루는 남편이 술에 잔뜩 취해와서는 저더러 정신 차리라며 술주정을 부리더라고요. 저에게 돈도 안 되는 건 그만하라면서 나이 삼십 먹고 무슨 만화책이나 보고 앉았냐고 정신 차리라고 하는 거예요.
사실 그 무렵 시아버지가 아는 분 보증을 서주는 바람에 갑자기 시댁 사정이 너무 안 좋아졌거든요. 그래서 남편이 금전적으로 좀 도와줬던 걸로 알아요. 그런데 남편도 원래 수입이 많지 않으니까 스트레스를 받았던 모양이에요. 그래도 그렇지 저한테 화풀이를 하니까 너무 서운하고 속상하더라고요. 저도 경제적으로 여유만 되면 도와드리고 싶었지만 저희 집도 친정어머니 건강이 안 좋아지셔서 이래저래 돈 들어갈 일이 많아졌거든요. 게다가 결혼할 때 생활비를 반반 부담하자고 한 건 남편이었어요. 솔직히 장모님이 아프신데 과일 한 번을 살 생각을 안 하더라고요. 한 번은 제가 보약 한 채 해드리고 싶다고 하니까 그건 제 돈으로 알아서 하면 되지 않냐고 선까지 딱 그었고요. 그때 진짜 엄한 정이 뚝 떨어졌는데 이제 와서 시댁이 힘들어질까 저한테 화풀이를 하니 저로선 어이가 없었네요. 아무리 속이 갑갑하고 열불이 올라온들 이런 이야기를 아프신 친정 어머니께 털어놓을 수도 없고 자랑도 아닌데 친구들한테 이야기해봤자 제 얼굴에 침 뱉기나 마찬가지겠더라고요. 결국 혼자 화를 삭히기 위해서 일기를 쓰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글로 쓰다가 나중에는 만화처럼 그려보기도 하고 인터넷에도 올려보고요. 그런데 생각지도 못하게 제가 올린 만화일기가 사람들한테 인기를 끌기 시작했습니다. 스스로도 생각지 못했던 일이기에 깜짝 놀랐어요. 최근에는 재미없고 우울한 하루를 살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런 제 생활에 공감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도 신기했고요. 그런데 그런 저를 남편을 포함한 시댁에서는 굉장히 못마땅하게 생각하더라고요. 특히 남편에게는 일곱 살 어린 신우가 있거든요. 신우는 대학교에서 순수미술을 전공했어요. 예쁘장한 얼굴에 미대생이란 타이틀 때문인지 또래 남자들한테 인기도 많은 신우는 좋게 말하자면 늘 자존심 세고 콧대가 높아요. 솔직히 저는 예의 없고 싸가지 없다고 말하고 싶지만요. 아무튼 그런 신우는 대학교를 졸업한 후 마땅히 할 일 없이 놀고 먹는 중이에요. 원래는 개인전도 하고 뭐 대학원도 가고 나름 계획이 있었던 것 같은데 애시당초 시댁이 아주 여유가 있는 집도 아니었는데다가 시아버지의 보증 사건으로 이룰 수 없는 꿈이 되어버렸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직장을 구하려는 노력을 전혀 하지 않는 걸 보고 어떤 의미로 진짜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그런 신우는 제 만화가 인기가 높아지자 너무 어이없어 하더라고요. 한다는 말이 그림 좀 그린다고 그게 다 예술은 아니라면서 제 그림은 초등학생도 따라할 수 있을 수준이라고 하더라고요. 수준이 너무 낮다면서 유치해서 못 봐줄 지경이라고도 했습니다. 저도 사람이니까 당연히 열받고 속상했지만 한참 어린 신우랑 말싸움해서 뭐하나 싶었어요.
애시당초 시누에게 인정받자고 그리기 시작한 것도 아니니 너는 떠들어라 라는 심정으로 내버려뒀어요. 남편 역시 그런 시누를 혼내기는커녕 틀린 말 하나 없다며 저에게 정신 차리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남편이란 사람이 아내가 즐거워하고 좋아하는 일이면 적극적으로 응원을 해줘야 하는 거 아니냐고 따져 물었어요. 그러자 냉정하게 들리겠지만 제 만화를 좋아해주는 사람들은 다 수준이 없고 못 배운 사람들 아니겠냐며 그런 거 그릴 시간에 차라리 아르바이트라도 하라고 하더군요. 시부모님이 저렇게 힘들게 사시는데 너는 만화가 그려지냐며 빈정대는 건 예사실이었습니다. 남편이야말로 매일같이 칼퇴근하는 직장이고 집에 오면 저녁 먹고 쉬기 바쁘면서 저한테 투잡을 운운하니 어이가 없었어요. 마음 같아선 한마디 사붙이고 싶었지만 동시에 마음 한편으론 자기 부모님이 아프니 자기도 얼마나 스트레스 받겠나 싶어서 몇 번이고 한 대 때리고 싶은 걸 꾹꾹 눌러 참았습니다. 그러다 결국 일이 터지고 말았어요. 제가 만화로 일기를 쓰기 시작한 지 육 개월이 지나갈 무렵 웹툰으로 유명한 회사에서 같이 일해보면 어떻겠냐고 연락이 왔어요. 만화책도 만들고 상품도 만들어서 팔아보자면서요. 인생에 다시 안 올 기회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덜컥 계약을 해버렸습니다. 남편과 상의해볼까 생각도 잠깐 했지만 워낙에 부정적인 인간이라 보나마나 초치는 소리나 해댈 것 같았고 싫은 소리 듣는 것도 이골이 난 상황이었기에 그냥 냅다 질렀습니다. 그래도 업계에서 힘 좀 쓰는 회사 덕분인지 제 만화는 전보다 더 인기도 많아지고 그로 인해 제 수입도 기대 이상으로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더 이상 회사 생활과 병행할 필요가 없을 만큼요. 결국 계약 후 얼마 지나지 않아 회사에 사직서를 냈습니다. 사직서를 내던 날 결국 돌고 돌아 내 꿈을 찾았다는 생각에 감격스럽기까지 했어요. 그리고 그날 밤 남편에게 간략하게 왜 퇴사했는지와 앞으로 어떻게 일을 할지에 대해서 알렸습니다. 남편은 어이없다는 듯이 저에게 너는 어떻게 하면 남편 자존심을 깔아뭉갤까 고민하며 사냐고 따지더라고요. 저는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억지냐며 그럴 거면 이야기 그만하자고 했어요. 남편은 네가 그걸로 한 달에 천만 원을 벌고 갔냐며 배가 불렀다고 노발대발이었어요. 그리고 다음 날이 되자 남편에게 들었는지 신우한테도 전화가 왔어요. 신우는 저에게 오빠 무시하냐면서 인생 그렇게 살지 말라고 쏴붙이더라고요. 시댁이 망하면서 남편이나 신우나 엄청나게 자격지심을 느끼는 것 같더라고요. 아무 뜻 없이 한 말에도 자기들을 무시한다고 생각하고 걸핏하면 따지고 들고 그러다 보니 저도 더 말을 안 하게 되고 그런 악순환이 반복되는 중이었어요. 그때쯤부터 남편과 각방을 쓰게 되었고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족이니까, 제가 선택한 사람이니까 어떻게든 끌어안고 가보려고 했어요. 시부모님이나 시누생신 때는 예전보다 훨씬 좋은 선물도 했고 남편과도 매사 상의하려고 시도했었고요.
각방을 쓰고 있는 와중에 저는 제 나름대로 좋았던 그때로 돌아가기 위해 손을 내민 거나 마찬가지였는데 막상 선물을 하겠다고 하니 저더러 돈 좀 번다고 유세 떠냐고 뭐라 하질 않나. 남편은 매사 관심 없다는 듯 제 마음대로 하라고 무신경하게 대답하질 않나. 너무 외롭더라고요. 마치 가족들이 작정이라도 한 듯 저를 따돌리는 기분이었어요. 그러다 얼마 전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언젠가부터 제가 연재하는 만화마다 지독하게 악플을 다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처음에는 깜짝 놀라고 당황스러웠어요. 악플은 연예인들만 겪는 줄 알았는데 내 만화에도 악플이라니 신기하기도 했고요. 그런데 그 수위가 점점 높아지더니 나중에는 제 사생활과 인성을 운운하기까지 하더라고요. 그래도 명색이 제 배우자니 혼자서 고민하는 것보다 나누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 어떻게 하면 좋겠는지 상의를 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남편은 정말 심드렁하게 인터넷인데 누가 무슨 말을 못하냐며 그냥 냅두라고 하는 거예요. 하다못해 저한테 괜찮냐는 말조차 없이 대충대충 대답하는 남편에게 엄청난 실망감을 느꼈어요. 결국 경찰에다 그 악플러들을 고소했어요. 가뜩이나 머리 아픈 일이 많은데 이런 문제까지 신경 쓰고 싶지도 않았기에 합의 없이 다 진행할 작정이었죠. 다행히 악플 다는 사람들을 전문으로 해주는 변호사 사무실을 회사를 통해 손쉽게 찾게 되었고 제가 모아놓은 자료를 건네니 일이 순식간에 진행이 되더라고요. 그런데 생전 먼저 연락 한 번 없던 신우한테 전화가 다 왔더라고요. 제가 무슨 일이냐고 묻자 쭈뼛쭈뼛거리더니 저에게 긴히 할 말이 있다며 한번 만나자고 하더라고요. 모처럼의 기회일 거라는 생각에 다른 약속 다 접어두고 신우를 만났습니다. 신우는 저를 보자마자 대뜸 무릎부터 꿇더라고요. 사람들 많은 데서 왜 그러냐고 신우를 일으켜 세우니 신우가 변호사한테 받은 고소장을 저한테 보이면서 두 번 다시 그러지 않겠다고 고소장 좀 취하해주면 안 되겠냐고 부탁을 하더라고요. 솔직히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저에게 정말 도를 넘는 악플을 달던 사람이 완벽한 타인도 아니고 아무리 사이가 이전 같지는 않다지만 내 남편의 여동생이었다는 사실이에요. 왜 나를 향해 그렇게 악플을 달았냐고 하니 순수미술을 하던 신우와는 달랐지만 제가 그림으로 돈을 벌고 승승장구하는 모습을 보니 질투심에 자기도 정신이 잠깐 어떻게 된 것 같았다고 말하며 계속 미안하다는 말만 반복하더라고요. 앞으로 자기는 취직도 해야 하고 하는데 고소당한 기록이 있으면 취직에도 당연히 마이너스 요인이 될 테고 당장 고소를 당해도 합의금 줄 돈도 없다고요. 솔직히 잘해보고 싶은 마음으로 용서를 해줄 수도 있었지만 너무 충격이 커서 그 자리에서 대답은 못하고 조금 생각할 시간을 달라고 말했어요. 밥이라도 먹이고 보내려고 하는데 계속 벌벌 떨면서 미안하다고만 하는데 그 모습 보면서 먹으면 저도 먹던 게 체할 것 같아서 그냥 보냈습니다.
돌아오는 길에 변호사님에게 전화를 드려 이 사실을 말했는데 변호사님도 쭈뼛거리면서 사실 안 그래도 이 이야기를 해야 할까 말까 하다가 말을 해준다고 하면서 저에게 악플을 남기던 사람들 중 또 다른 한 명이 다른 사람이 아니고 제 남편이었다는 이야기를 해왔습니다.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뒤통수를 망치로 세게 얻어맞은 것처럼 그 자리에 가만 서서 한참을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변호사님은 어렵게 입을 열어 혹시나 상담이 필요하면 이 사람과 한번 해보라고 하면서 개인적으로 친분이 있는 이혼 전문 변호사님의 연락처를 주시더라고요. 불난 집에 부채질 하는 것 같아 자기도 기분이 조금 그렇지만 변호사님이 아마 저였다면 자기는 이혼을 분명히 했을 거라고, 결정은 제 몫이지만 그래도 실력 있는 사람하고 한번 이야기나 들어보는 게 좋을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그 자리에 서서 변호사님이 소개해 주신 분과 한참을 통화하고 집으로 돌아갔어요. 그날 저녁에 퇴근하고 방으로 들어가려는 남편을 불러세워 이게 다 진짜냐고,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 하더라고요. 남편은 제게 사과는 못할 망정 자기 동생 고소장 취하하지 않으면 재미없을 줄 알라며 으름장을 놓기 시작했어요. 저도 이제 더는 참을 이유가 없을 것 같아 고소장 취하할 생각도 없고 너도 고소해버릴 거라고 강하게 나갔습니다. 남편은 겁 하나 먹지 않고 콧방구를 끼면서 배우자는 고소 못하는 것도 몰랐냐며 낄낄대더니 더 말하고 싶지도 않다고 방문을 닫고 들어가 버리더군요. 모르고 있던 건 제가 아니라 남편이었어요. 저는 이미 남편과 대화를 시도하기 전에 벌써 업계에서 가장 실력 좋기로 소문난 이혼 전문 변호사님에게 받을 수 있는 모든 자문을 받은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 모욕은 이혼 사유가 될 수 있고 남편이 이혼을 거부하면 저는 법원에 이혼 소송을 걸 수 있고 모욕죄는 친고죄라 형사고소까지 진행할 수 있다는 사실을요. 거기에 하나 더 보태서 이혼 소송을 걸어 남편의 행동으로 인해 정신적 피해 보상을 요구할 수 있고 이로 인해 위자료까지 청구할 수 있었습니다. 혼인기간이 길지 않아 금전적 대가를 많이 요구할 수는 없었지만 위자료에 모욕죄 합의금까지 더하면 이천만 원 정도의 돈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시아버지 보증 때문에 이미 시댁에 많은 돈을 도와준 터라 남편은 빚까지 내서 저에게 합의금을 지불해야만 했습니다. 저에게 고소를 당한 이유로 공무원인 남편이 징계를 받지는 않겠지만 알아보니 고소당한 사실 자체만으로 품위유지를 이유로 앞으로 승진해도 어려움이 있을 거라는 듣던 중 반가운 소식을 알게 되었어요. 신우는 저에게 합의금 삼백만 원을 줄 돈이 없어 제가 다른 방법을 생각해냈어요. 안 그래도 요즘 일손이 부족했던 터라 제 사무실로 불러 두 달간 무상으로 일을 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고소도 취하해주겠다고 하고요.
순수미술 운운하며 제 그림 수준 낮다고 무시하던 신우가 제 지시를 받으며 이악물고 자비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니 속이 후련하더라고요. 물론 그 얼굴 계속 보고 있자니 남편 얼굴이 떠올라 합의금만큼 일을 시키면 더 이상 제 근처에도 얼쩡대지 말라고 하고 쫓아낼 생각이에요. 이미 한참 전부터 어긋나버린 결혼 생활이었지만 어떻게든 제 스스로 되돌려보고자 했던 노력이 있었기 때문인지 이 사람들에게 제가 너무했다는 생각이나 죄책감 같은 건 들지 않습니다. 오히려 저는 기회를 줬는데 그 기회를 스스로 차버린 그 사람들이 당연히 감내해야 할 벌이라고 생각해요. 저도 늦게나마 이룬 꿈, 다시 제게서 떠나가지 않도록 부단히 노력할 생각입니다. 다시 가정을 꾸리게 될지는 아직 모르겠지만 당분간은 일하는 행복 때문에 생각이 나지 않을 것 같긴 하네요. 앞으로도 더 노력하고 인정받는 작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